요 영어로 이렇게 하죠. Red umbrella. 파란 우산은 당연히 blue겠지. 저, 그 뒤에 뭐 나올까 물어보니까 이상한 소리 하는데. 그 다음에 뭐 쓸 것 같아요, 제가? 빨간 우산 다음에 파란 우산 다음에 뭐 쓸 것 같아요? 그죠? 노란 우산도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laughs> 아니, 사람마다 다르겠지. 저는, 저는 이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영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찢어진 거, 이거. Torn 그럴까요? 뭐 그렇게 하든지. 망가진 거 하십시다. 내가 어제 산 우산. 우리말에서는 이걸 뭐 형용사라 그러나요? 그죠? 우리말식 사고방식으로는 아마 저거 형용사 맞긴 맞지만 그 국어에서 얘기한 형용사와 영어의 형용사 다른 거죠. 그죠? 국어의 형용사는 정말 형용하는 말이고 영어의 형용사는 그냥 국어식으로 얘기하면 관형어잖아요. 명사 꾸며주는 말. 어쨌건 영어식으로 얘기해 보십시다. 형용사가 명사 꾸밀 때 그냥 앞에서 뒤에 명사 꾸며요. 그죠? 형용사가 명사 꾸밀 때 앞에서 뒤에 명사 꾸민다는 게 영어하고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국어하고. 근데 가만히 보면 요거에는요, 내가 어제 샀다라는 말 속에는 사실 문장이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어제 샀다라는 문장. 내가 어제 산 우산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말에 관계사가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말에는 문장이 단순한 형용사가 아니라 문장이 명사를 꾸며서 그냥 앞에 문장에다가 뒤에, 뒤에 명사 갖다 붙여요. 그냥. 근데 영어는 그렇게 안 해요. 그죠? 문장이 명사 꾸밀 때만큼 우산. 내가 어제 샀다 이렇게 쓴다고요. 우산. 내가 샀어. 이렇게 쓰고 뒤에 있는 이 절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준다는 표시로 여기다가 더블유에이치 하나 쓴다고요. which든 who든. 사람이면 who로, 사물이면 which로. 그래가지고 뒤에 아 which 이하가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준다고 표시한다고요. 그러니까 명사가 아, 명사를 꾸밀 때 형용사가 명사 꾸밀 때는 그 우리말하고 똑같은데 우리말은 관계대명사나 관계사라는 자체가 없는 이유가 그죠? 문장이 명사를 꾸밀 때도 그냥 문장에다가 뭐뭐 한, 뭐 했던, 할, 뭐시기 하면서 그냥 문장이 명사 꾸밀 때도 문장 더하기 명사 구조로 가기 때문에 관계사가 없는 거고, 영어는요, 문장이 명사, 우리는 저 엄밀히 말하면 절이죠, 저게. 그죠? 하여튼 쉽게 문장을 아십시다. 문장이 명사 꾸밀 때만큼은 명사 먼저 쓰고 뒤에 문장 붙인다고요. 그리고 뒤에 문장이 앞에 있는 명사 꾸미는 표시로 앞에다가 who나 which 하나 써주는 거예요. 그때 그놈을 관계대명사 그런다고요. 혹은 뭐 크게 보면 관계사죠, 이게. 아니면요. 아니면 여러분이 늘 중고등학교 때 하던 식으로, 아니면 뭐 어느 어디 가서 똑같이 배우는 식으로 해볼까요? 똑같은데. I like the boy standing there. 그러니까 두 별개의 두 문장에서 같은 놈을 지칭하는 명사 the boy하고 그 놈이요. 있을 때 그냥 귀찮게 두 문장 쓰지 말고 한 문장을 결합하자 하는 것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 그때 쓰는 방식이 그때 관계사를 이용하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다. 하나 그냥 쓰는 거지 뭐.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같은 놈을 지칭하는 연달아 써주는 거예요. I like the boy 쓰고 그냥 붙여 쓴다고요. he를 이렇게. He is 써놓고 이러면 뭐가 주어인지 동사인지 파악 안 되니까 같은 놈 연달아 써놓고 나서 그 뒤에 있는 놈 가지고 이거 더블유에이치로 바꾼다고요. 사람이면 who로, 사물이면 which로 바꾼다고요. 그때 이놈을 관계대명사 그러고 우리는 이걸 관계사절 그러고, 그죠? 거기에 서 있는 boy 해서 앞에 있는 명사 꾸민다고 형용사절 그러잖아요. 그죠? 그때 요놈 같은 놈을 지칭한다고 연달아 써줬던 뒤에 있던 놈, 그죠? 뒤에 있던 놈 더블유에이치로 바뀐 놈을 이름하여 관계대명사 그러는 거고, 똑같은 놈을 지칭한 앞에 있는 명사를 이름하여 선행사라고 우리끼리 그냥 약속해서 부르는 것 뿐입니다. 하여간에 두 문장에서 같은 놈을 지칭하는 명사가 있으면 그냥 같이 붙여 쓰는 방식이 기본적으로 관계사 가지고 그 문장 만드는 방식입니다. 그 뒤에 나온 놈은요, 같이 써주고 나서 사람으로 바꾸면 돼요. 사람이면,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면 who로 바꾸고 사물의 which로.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 계열로 바꾸면 됩니다. 그때 저 더블유에이치를 관계대명사 그러고 앞에는 명사 선행사라 그래요. 흔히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든지 이렇게 이해하시든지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건 다 아실 만한 얘기인 것 같아요. 어딘가에서 많이 봤던 표가 있죠. 어딘가에서.
이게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무엇이고, 그죠? 나의, 너의, 우리의 하는 소유격 자리일 때는 무엇이고, 목적어 자리일 때는 무엇이고 하는 게 대체로 뭐 정해져 있습니다. 그냥 크게 보면 사람은 who고 사물은 which인데 조금 좀 다를 수 있어요. 그죠? 사람일 때는 무엇이고 사람이 아닐 때는 그 사물이 별말 아닙니다. 그냥 사람이 아니다 소리고 사물이에요. 그냥, 그냥 who지 뭐 사람이면. 그죠? 소유격은 whose고 목적격은 whom이고 이게 뭐 별거 아닙니다. 그, 그 자리에 주어 역할을 하면 얘가 지금 is standing이 동사니까 주어 역할이잖아요. 주격 그 소리예요. 뭐. 목적어 자리면 whom이고 나의, 너의, 우리의 하는 my, your, her, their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whose겠지 뭐. 그 자리를 대신하면요. 사물 때는 그냥 주격도 which고 목적격도 which고. 소유격은 뭐 씁니까? 사물일 때. 그죠? 이거 쓰기도 하고요. 사람처럼 whose를 쓰기도 하고 of 붙은 which를 쓰기도 합니다. 둘 다 상관없습니다. 아까 있는 거예요. 선행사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거 뭐였습니까? 선행사 앞에 있는 그 같은 놈을 지칭하는 명사 앞에 있는 놈이 별 뜻 없어서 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써주는 걸 약속한 놈이 그 what이었잖아요. 얘는 뭐 주어든 목적어든 상관없고 소유격은 아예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나가볼까요? 그냥 이거 에라 모르겠다. 사람이건 사람이 아니건 주어건 목적어건 소유격 빼고, 그쵸? 에라 모르겠다 해서 다 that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쵸? 관계대명사는 물론 사람일 때 주격은 who, 목적격은 whom, 사물일 때 주격은 which, 목적격도 which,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냥 주격, 목적격, 그러니까 주어, 목적어 자리에 사람이건 사물이건 상관없이 그냥 that을 써도 됩니다. 뭐가 더 좋아요, 근데? which 쓰는 거하고 that 쓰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 좋다는 차원이 딴 게 아니고 그 문체를 보면 어느 게 더 이쁘냐고요. 혹시? 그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죠? 제가 제가 최근에 본 되게 유명한 그 이거 writing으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 쓴 글 하나 봤었는데 그 사람은 다 that 써라 했더라. 싹 다 that 써라. 그게 훨씬 좋다고. Writing 책으로 제일 유명한 책인데 벌써 한 몇십 년 동안 뭐 제일 많이 팔았다는데.
상관없어요. 그죠? 그 사람 생각 that을 더 좋든지 뭐 말든지. 음, 미리 기술적인 얘기 잠깐 할까요? that은 좋긴 좋지만 한편으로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 그죠? 결론만 내려놓읍시다. 일단은. that 앞에 좋긴 좋지만 쉼표 있으면 이거 못 써요. 그때는 무조건 who를 쓰든지 whom을 쓰든지 which 써야 됩니다. 또 하나 더 있는 게 편리하긴 편리하지만 사람, 사물, 주격, 목적격 다 쓸 수 있지만 혹시 앞쪽에 전치사가 붙어 있으면 이것도 안 됩니다. 이 경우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 두 개를 제외하고는 쓰면, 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접속사 하면서 계속 하던 얘기가 뭐였나요? 관계 대명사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쪽은 아예 사실은 안 써도 돼요. 이거는. 관계 대명사 목적격은 사람이든 사물이든 안 써도 됩니다. 다른 거는 안 쓸 수 없지만 저거는 안 써도 됩니다. 얘도 근데 이 제한에 걸려 있습니다. 안 쓰는 경우도 앞에 쉼표가 있거나 전치사 있으면 이때는 안 쓰면 안 되고 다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생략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앞에 쉼표 있으면 그럴 수 없고 생략할 수 없고 생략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전치사가 같이 앞에 있으면 생략할 수 없습니다. 이때는 다 꼭꼭 써줘야 돼요. 정리합시다. 관계 대명사 주격의 사람이건 목적격의 사람이건 뭐 사물이건 뭐든 간에 그냥 다 that으로 써도 됩니다. 되긴 되지만 조건은요, 앞쪽에 혹시 그 제한이 있는 거네. 앞쪽에 쉼표가 있거나, 물론 그게 뜻은 거창한 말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그 소리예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쉼표 있답니다. 쉼표가 있거나 전치사가 있으면 그때는 안 돼요. 그건 안 되고 그냥 원래대로 which나 whom이나 who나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차피 생략할 수 있는데 그냥 막 생략해도 되긴 되지만 역시 that 못 쓰는 조건하고 똑같이 앞쪽에 전치사가 있거나 쉼표 있으면 그때는 생략할 수 없고 그냥 원래 목적격 써줘야 됩니다. whom이든 which든 꼭 써줘야 됩니다. 계속 할 얘기예요, 뒤에서. 쉬운 얘기부터 해보십시다. 사람일 때 주격했나? 사람일 때 목적격 해볼까요? 책에 있는 걸로 해볼까? 주격 먼저 하십시다. She phoned. 뭐 어쩌고저쩌고.
같은 거 있습니까? 같은 거 지칭하는 거? 있죠? 얘하고 얘 같네. 그죠? 결합하면 되겠네. 사실은 저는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여기에는요. 어떤 문제, 궁금한 거 없어요? 제가 그냥 막 할까요? 그냥 쭉쭉 나가버릴까요? 저는 궁금한 거 엄청 많은데. 뭐 안 궁금하세요? 그냥 막, 막 제가 어거지로 할 테니까 해볼까요? 그러면 해보고 나서 하십시다. 그러면. 어, 연속된 두 명사 같은 거 있으면 같이 붙여 쓴다 그랬죠? The girl 쓰고 전 she 쓸 거라고요. She 쓸 거라고요. 쓰는데 여기 아 사람이네. Who 쓰자. 이렇게 하자고요. Who phoned. 그래 쓰고 남은 거 다 쓰면 되겠네. Is my sister. 일단 맞게 썼습니까? 맞게 썼어요. 그죠? 전화한 그 여자. 이게 주어. 이다. 여동생이다. 누나다. 뭐 언니다. 그죠? 빠진 거 있나요? 없어요. 그죠? She 대신에 who가 들어왔고 있고 주어, 주절에 있는 girl is my sister 좋고 얘가 접속사 역할도 하고 대명사 역할도 하고 됐지. 제가 뭘 문제를 제기하냐면 이 생각 안 드시냐고요, 혹시. 이거하고 이거 가, 연결할 수 없나요? My sister하고 she하고 연결할 수 없나요? 또 하나의 가능한 생각이 뭐가 드냐 하면 she phoned를 주어로 할 수 없을까 이 생각이 들지. 안 드시면 그냥 하지 말고 제가. 아마 그냥 제가 여, 여러분 이 두 문장 주고 한번 관계대명사 써가지고 결합하라 그러면 그 가능한 여러 가지 조합이 나올걸요, 아마 실제로는. 미친 척 해보십시다. 왜 안 궁금해하지? 아, 이게 되게 궁금한데 이런 게. 실은 고개 끄덕여놨고 다른 경우, 다른 경우의 수가 분명히 가능한 것 같은데 그냥 고개 끄덕여놓으면 나중에 다 이상한 데 빠지는데. 미친 척 해봐야지. My sister하고 she 연결해 보십시다. The girl is my sister. 뒤에 어, 바로 she phoned니까 who 하지. Who phoned. 이런 거 가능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거하고 이거 결합하더라도 얘를 주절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She 먼저 쓴다고요. She 쓰고 다시 the girl 쓴, 아, 사람이니까 who is my sister. 그리고 phoned 이랬으면 되겠네. 그죠? 그냥 딴 건 모르겠고 최대한 구조적으로 맞아요, 이거. 맞죠? The girl is my sister. 있고 who phoned니까 who 대, she 대신에 who로 바뀌었고 절과 절을 연결한 접속사도 있고 됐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She phoned 있고 is my sister 있고 who가 the girl 대신한 거니까. 그죠?
해석해 볼래요? 그 여자는 관계사절이 형용사절이니까 그 절은 전화한 내 여동생이다. 이뻐요 이거? 이거는요. 내 여동, 내 여동생인 그 여자는 전화했다. 내 여동생 그 여자는 전화했다. 안 하는 이유는 의미가 이상해서 안 할 뿐입니다. 둘 다. 그죠? 문법적으로 틀린 게 아니고요. 다행히, 다행히 이런 문제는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두 문장을 주고 네 멋대로, 네 멋대로 연결해서 어떻게 해봐라 이런 문제는 없어요. 혹시라도 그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저거 물어봐요. 저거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고. 근데 하면 이상해지거든요. 그리고 다행히 혹시 누가 결합하라 문제 나오지도 않지만 나오면 딱 어떻게 결합하라 딱 정해줍니다. 혹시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안 되는 이유는 뻔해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거는 얘가 뭔데? 선행사, 그죠? 관계사절이 무슨 절이요? 형용사절. 절이 앞에 명사 꾸미는데 역시 얘가 가진 정보가 뭡니까? she가 줄 수 있는 정보가 뭐 있습니까, 혹시? she가 줄 수 있는 정보는요. 저 여자라는 거 담보됩니까, 저거? she라는 말이요. 여자 아닐 수 있잖아요. 나라 이름도 she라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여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 정보 없어요, 저거는요. 선행사 자리에 함부로 she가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대명사는 자연스럽게 못 들어가는 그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대명사들은 선행사 자리에 안, 혹시 이런 거 보셨어요, 혹시? 이런 거? 가만 보니까 저번 주 스터디 할 때 봤다, 보기는 그죠? 저번 주에 스터디 할 때 봤을걸요? They, who, 뭐, keep the law 이런 게 있을 건데 아마. 이런 거 들어가 있었나? 이런 게 있었는데, 그죠? 법을 지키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실은 이게 일반적 영어 구조가 제가 아니라 그랬었는데, 일반적으로 이거 영어 구조일 수가 없는 게, 이게 이거 꾸며야 되는데 얘가 가진 정보가 뭔데요? 그죠? 죽어도 틀린다가 아니고 볼 일 없을 거다 그 말이에요. 본 적 없을 겁니다, 아마. 이거 본 적도 거의 없을걸요? 선행사 자리에 she 들어간 본 적 있습니까? 없을걸. 혹시 이거 봤습니까? <laughs> 없죠. 없어요. 그죠? 대명사 함부로 못 들어가요. 선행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대명사가 기껏해, 아, 이건 들어가. 그 they 안 들어가면 뭐 들어가돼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those. 이건 많죠, 아주. 그리고 he 정도는 들어갑니다. 물론 그때 he는요, 무슨 그 남자라기보다는 뭐, 무슨 뜻이냐면 그냥 일반인 주어예요. 그냥. 아니면 그냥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인류라는 뜻으로. 그런 뜻으로는 가능하지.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선행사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대명사가 기껏 해봐야 those나 he 정도입니다. We 보셨습니까? We, we who? 없죠. We that? 없어요, 이것도. 제가 없다란 말이 죽어도 없다 소리는 아닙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쓰는 놈들이 있어요. 근데 볼 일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볼 일 없다 말 우리 머릿속에 뭔데요? 없다고 똑같습니다. 평생 시험에서 볼 일도 없고 여러분이 문장을 보면서 볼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시험에 나, 나올 일도 없으니까 틀린 걸 평소에 생각하고 계시라고요.
천만 명 중에 한 명이 쓴다면 뭐 어떡하겠어요. 쓰면 쓰는 거지. 저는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언급을 하는데 실은 현실적으로는 없다고요. 별 이유 아닙니다. 절이 뭔가 꾸미고 있는데 이 정보량이 많은데 뭔가를 꾸미는데 다행히 꾸밈 받는 말이 뭔가 지가 뭔가를 가져야 돼요. 그죠? 꾸밈 받는 말이 더 중요해야 되는데 대명사 정보량이 없, 정보 가진, 가진 정보가 없습니다. 쉬운 말 복잡하게 하지. 목적격도 한번 보실래요? 그러니까 그 사백구십팔의 박스요. 박스 안에 people 중에서 세 번째 거 먼저 보십시다. people who 그거 하는 거. 사람들은 쉽게 쓰십시다. must sign. 사인해야 됩니다. 그 회사가 고용하는 사람들. Company employs them. People them. 이건 뻔하다. 무조, 무조건 people them을 쓰겠네. Them people 쓸 수는 없겠네. 얘가 대명사니까. 연달아 쓰십시다. People. 저 them 안 쓰고 뭐 쓸까요? 일단 사람이니까 who인데 목적어 자리네. him, them이 목적어 아닙니까? Whom 쓰면 되겠네. Whom. The company employs. 여기까지 하면 어. 그 회사가 고용한 사람들 됐네. 나머지 쓰면 되겠네. 서명해야 됩니다. Must sign. 됐다, 그죠? People must sign 있고 the company employ them, the company employ them 대신에 whom이고 역시 두가 두 개 절을 연결한 관계대명사 있고 물론 목적격에는 안 써도 되고, 그죠? 실은 앞에 전치사라든가 쉼표 같은 거 없으니까 that 써도 되겠지, 물론. 별거 없네. 목적격도 별거 없습니다. 사물의 주격하고 소유, 그 주격하고 목적격은요 좀 쉬었다 가십시다. 물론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소유격 중에서도 사물의 소유격이에요. 사물의 소유격만 풀어주면 관계사는 다 풀어줍니다. 최소한 관계대명사는 싹 다 풀어줘요. 좀 쉬었다 하십시다.